네, 안녕하세요. 방용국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1년간의 시간 동안 사실 저는 우리 멤버들 같은 경우에는 연습실에서 연습하는 시간이 더 많았다면 저는 녹음실에서 이제 작업하는 시간이 더 많아서 사실 1년을 지하에서 보냈다고 <laughs> 네, 생각할 정도로 거의 b.a.P로 활동하는 기간에는 거의 작업밖에 안 했던 것 같아요. 그래도 많이 좋은 음악 우리 작곡가 형들과 많이 만들어서 이렇게 또 BAP만의 색깔을 가진 많은 음악들이 나온 것 같아서 항상 행복하고 2013년에는 이제 좀 더 BAP만의 색깔을 네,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리려고 노력할 거고요. 2013년도 녹음실에서 작업하느라고 아마 보낼 것 같지만 항상 그 음악 만들 때의 뿌듯함을 잊지 않고 네, 열심히 작업할 테니까 여러분들 저희 BAP의 음악 네, 많이 지켜봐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저희 BAP가 드디어 1주년을 맞이하게 됐는데요. 저희가 이렇게 1년 동안 열심히 달려온 데 있어서 우리 베이비들의 힘이 가장 컸다고 저는 믿고 있습니다. 네, 그리고 항상 열심히 응원해주고 사랑해주시는 여러 베이비 여러분들이 있었기 때문에 또 저희가 이 자리까지 올라오지 않았나 네, 생각합니다. 항상 정말 감사하게 생각하고 있고요. 사실 저희가 데뷔한 게 엊그제 같은데 벌써 1년이라는 게 네, <laughs> 정말 아직도 믿기지가 않는데 앞으로 저희 b.a.p 뭐 1년, 그리고 또 10년, 또 100년 뭐 항상 계속 계속해서 노력하고 더욱더 발전하는 BAP가 될 테니까요. 우리 베이비들도 항상 변하지 않고 착하고 이쁜 베이비들이 돼서 저희 BAP와 함께 쭉 걸어갑시다. 감사합니다. 그리고 우리 멤버들 항상 고맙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힘찬입니다. 네. 2012년이란 시간 동안 되게 많은 사랑을 받고 많은 응원을 받아서 너무 감사드립니다. 저희가 데뷔한 지 1년이라는 시간이 지났는데, 네, 어떻게 생각하면 쇼케이스도 하고 창단식도 하고 할 때마다 어느 한순간에도 빠지지 않고 늘 같이 있어줘서 너무 고마워요. 항상 SNS 프로그램을 통해서 항상 귀 기울이면서 팬들의 소리를 잘 듣고 있습니다. 네, 항상 그런 피드백 되게 좋은 것 같아요. 저도 항상 느끼고 보고 느끼고 잘 듣겠습니다. 지금 1년이 네, 시작이라고 생각합니다. 네, 앞으로도 1년, 10년, 100년 네, 같이 했으면 좋겠습니다. 항상 감사하고 고맙고 사랑합니다.
네, 저희 BAP를 1년 동안 많이 사랑해주신 많은 분들, 정말 감사드리고요.
네!
앞으로도 더욱더 열심히 하고 노력하는 b.a.p 되도록 하겠습니다. 둘, 셋! 감사합니다! 우리 BAPS!
사랑합니다! 적당히 하세요.